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냥 어디 그냥 겉만 보고 왔나 봐. <laughs> 아니, 분명히 들어왔었는데 그때. 아, 이게 이제 오 층 석탑. 부산광역시 지정 유형문화재 제구 호. 예, 울산시 울주 청량 삼정리 대우사지 모였던 육십육 년도에 복원했다. 정교하지는 않으나, 예, 전체적으로 잘 보존했다. 예, 언제적 그 것이라는 얘기가 나와있질 않네요. 예, 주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유적은 되게 이제 부처 관련 그런 게 많으니까. 예. 미리내 계곡. 아, 부산대학교가 장전동에 있는 교정을 정하고, 미리내, 여기가 미리내죠, 계곡이. 큰 나무들이 거의 없었는데, 아, 그 뒤에 캠퍼스에 나무를 조성을 했구나. 아, <laughs> 생태계 보호구역이라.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래된 건물이기도 하고, 아, 여기 계곡이 하나 더 있네. 아, 이게 참나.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laughs> 이야. 음, 이게 이제 오래된 건물이고, 박물관이구나. 아, 박물관이야, 박물관. 아, 근데 박물관도 별관이군요, 별관. 음. 음. 지질관, 여기는, 음, 지질박물관. 네. 어, 이것도 건물 큰데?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이 미리내, 미리내 계곡은 기억이 없고요. 어, 요 안에까지 들어오긴 들어왔었어요. 상당히 높이까지 올라왔었거든요. 근데도 이걸 못 보고 지나갔다는 게, 그러니까 그때 무슨 생각으로 도-, 돌아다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때 봤으면 훨씬 더, 어, 추억의 옛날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었을 텐데, 상당히 오래전이었으니까. 네, 아, 이게 중앙도서관이구나. 중앙도서관 및 정보, 정보화본부. 아, 예, 최신식 중앙. 원래 대학 캠퍼스에서 <clears throat> 도서관을 제일 나중에 짓는다고 하죠. 예, 제일 최신으로 지어야 되니까. 예, 어울마당이라. 참 대단하네요. <laughs> 대학교 안에 이런, <laughs> 이런 계곡이 다 있으니 원. <laughs> 그러니까 저 설명에 따르면 이 나무들은 다 이 장전동 캠퍼스, 여기 장전 캠퍼스하고 효원 캠퍼스 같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여기 캠퍼스를 조성하면서, 예, 만든 것이 진짜 숲도 다 조성했다. 뭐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군요. 예.
이제 나만의 냉장고, 나만의 냉장고가 요 브랜드군요, 브랜드. 자, 편의점 브랜드. 예. 예. 저기 이제 학군단 있고요. 학군단 앞에서 모여서 뭘 하네. 지금 방학 중인데도 군사훈련 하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참나. 육백삼 학군단. 네. 이게 이제 도서관인데요. 어이구 뭐 거창한데요, 정말. 거대하고 거창합니다, 정말. 아, 아유. 이제 화학관. 지금 저 법학관을 최종 목적지로 가고 있는데요. 뭐 법학관 간다고 해서 뭐 크게 뭐가 달라지겠습니까만, 그래도 그냥 이제 어쨌든 목적지 하나 있어야지 이제 이게 마무리가 되는 것이라서, 예, 저기 저 법학관 보이네요. 예, 법학관까지 가서 이제 돌아갈 궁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저 미리내 계곡하고 박물관 별관 그 부분이 거기가 옛날 모습이고 가장 기억에 남네요. 예, 최신식의 이 좋은 건물들도 기억에 남지만, 그러니까 기억에 남겠지만, 예, 그래도 과거 모습들이 인상적입니다. 음, 아, 저쪽에 삼백십오 호 자유관 A. 이 일대가 다 캠퍼스라는 얘기예요. 음. 화학관, 화학과하고 화학교육과가 같이 있네. 공동 공동연구소동. 공동연구소동이면 뭐, 근데 여기 연구소가 굉장히 많은가 보죠? 네. 뭐, 러시아 센터, 뭐, 교육연구소, 노동정책연구소, 뭐, 여성연구소, 민족문화연구소, 인문한국 로컬리티 인문학연구단, 일본연구소, 물론 저 나노과학기술센터라는 것도 있긴 한데, 예, 주로 문과계통이네요. 예, 문과계통의 연구소도 있네요. 예, 여기가 이제 법학관. 아이고, 법학관입니다. 법학관. 음. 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와서 이제 나가는 걸로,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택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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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탔으면 좋았을 텐데. 빈차 아닌가? 아, 저거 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